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최종 합격한 톤 십삼 기 손민정입니다. 어, 저는 담임 선생님께서 늘 말씀하셨던 본질을 잊지 않기 위해서 서브텍스트를 써가면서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히 짚고 넘어가는 연습을 했던 게 많이 도움이 됐고요. 무용은 또 하나의 연기를 보여드릴 수 있는 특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거울을 보고 끊임없이 표정 연구를 하고 또 눈을 감아도 제가 어떤 표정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연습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어, 저는 그날의 날씨, 날씨에 따른 컨디션 회복 방법, 그리고 연기를 오늘 했을 때 어떤 점이 문제가 있었는지를 적어가면서 저의 또 다른 자료가 될 수 있도록 썼던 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제 자신에게 떳떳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십 년, 이십 년이 흘러도 제 자신 그리고 관객분들에게 떳떳하게 최선을 다하는 연기를 보여드릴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저는 연기를 열정적으로 하고 연기를 사랑하는 마음에 대해서 배웠는데요. 학원을 와서 담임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과 연기를 하면서 아, 내가 조금 더 부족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 분위기 속에서 저도 자극이 되고 또 더 열심히 하는 친구가 되고 싶어서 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도 그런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열심히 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겠습니까? 힘든 만큼 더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목동 캠프 화이팅!